오늘은 최근 드라마 더킹 영원의 군주로 배우 이민호씨가 약 3년 만에 안방극장에 컴백하며 다시 한번금 일명 로코킹이라 불리는 그의 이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배우 이민호씨가 데뷔 후 약 15년간 쌓아올린 재력과 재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민호씨는 1987년생 올해 34살입니다. 2009년 드라마 꽃보다 남자로 급작스럽게 스타덤에 오르며 일명 반짝 스타로 떠오른 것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 이민호씨는 아역 배우부터 시작해 2003년 드라마 반올림, 2005년 드라마 논스톱5, 또 2005년 드라마 사랑찬가 등으로 본격적인 연예계 데뷔 전 단역부터 차근차근 올라온 베테랑 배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이민호씨는 앞서 말한 것처럼 2009년 드라마 꽃보다 남자 한국판의 구준표 역할에 발탁되며 특유의 소라빵을 닮은 머리와 우월한 기럭지, 아시아 3국 꽃보다 남자 캐스팅 중에서 일본인들이 꼽은 원작에 가장 가깝다는 평과 함께 시청률까지 대박을 치게 되어 신드롬을 일으키게 되었고, 이로 인해 이민호씨는 마침내 가장 떠오르는 청춘 스타 대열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박을 치고 얼마간의 휴식기를 가지다가 2010년 MBC 드라마 개인의 취향에선 게이는 아닌데 게이로 오해받고 마침 게이로 오해한 여자의 집이 자신의 프로젝트에 상당히 중요한 집이라 어쩔 수 없이 게이 취급받으면서 그 집에 들어가게 되는 남자 역을 맡아 배우 손예진씨와 좋은 호흡을 보이기도 했으며, 이후 드라마 시티헌터에서도 액션 연기와 눈빛 연기 같은 매력에 굉장한 호평이 쏟아지게 되며 이민호의 이민호에 의한 이민호를 위한 드라마라는 평까지 받게 된 이 드라마는 결국 중국에서 거의 신드롬급 인기를 끌게 되었고, 거기다 해외 팬덤이 강력해서 드라마 수출 계약도 호조를 보이며 대박을 터뜨린 이민호씨는 특히 필리핀에서는 이민호라는 이름만 대면 모두가 다 아는 특급 스타로 알려져 이민호의 방문일을 국가 공휴일로 만들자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라 보도되었습니다. 이후 2016년 배우 전지현씨와 호흡을 맞춘 드라마 푸른 바다의 전설에서까지도 21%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만, 중국 등 아시아에서 큰 인기를 끌며 일명 아시아의 프린스라는 별명을 얻게 된 이민호씨는 자신이 맡은 모든 주연작들의 시청률이 최소 10% 이상 기록하며 당대 최고의 흥행 배우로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까지도 수많은 부를 쌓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직업이 배우인 만큼 이민호씨의 메인 수입은 각종 출연료입니다. 우선 드라마 출연료입니다. 중국에선 까메오로 출연만 해도 5억 원을 받는다 알려진 이민호씨는 데뷔부터 현재까지 총 15개의 드라마를 출연하였는데, 이 중 본격적으로 출연료가 높아진 시점인 2009년 꽃보다 남자 이전의 드라마를 모두 제외하면 7개의 드라마 총 125편입니다. 이민호씨의 드라마 출연료는 계산기간 범위의 중간점으로 볼 수 있는 2014년 수많은 언론 보도를 통해 회당 약 1억 원으로 보도된 만큼 이를 기준으로 잡고 단수 계산 시 125억 원입니다. 지난 2015년 한 기자가 이민호씨의 소속사인 스타하우스 엔터테인먼트 감사보고서를 조사한 결과 이민호씨와 소속사와의 수익분배 비율이 8대2로 추정된다 보도된 만큼 이를 기준으로 잡고 수익분배 시 약 100억 원입니다. 참고로 이는 회당 최대 수천만 원까지도 받는다 알려진 재방송 출연료는 포함하지 않은 금액입니다. 다음은 CF 출연료입니다. 드라마와 마찬가지로 이민호씨가 스타덤에 오른 2009년부터 지금까지 출연한 CF들을 모두 세어본 결과 이민호씨는 총 124편의 CF를 출연하였습니다. 그러나 124편의 CF들 중 약 34편은 계산을 따로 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중화권 여심을 사로잡은 이민호씨는 중화권의 최고 스타인 유덕화씨보다도 더 높은 CF 출연료를 받게 되며, 계산기간의 중간점으로 볼 수 있는 2014년 한류 쌍별로 불리는 배우 김수현씨와 함께 약 20억 원을 받는다 보도되었습니다. 참고로 중국은 통상 CF 계약을 2년 기준으로 한다는 언론 보도를 참고해 총 34편을 17편으로 변경해 이를 기준으로 잡고 단수 계산 시 약 340억 원이며, 마찬가지로 같은 시기인 2014년 이민호씨의 국내 CF 출연료는 약 10억 원으로 보도된 만큼 이를 기준으로 잡고 단수 계산 시 약 900억 원입니다. 총합산 1240억 원이며 마찬가지로 소속사와 8대2 수익 분배 시 약 992억 원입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1천억 원을 가볍게 초과합니다. 물론 이외에도 최소 3억 원대의 출연료를 받아 최소 10억 원 이상의 수익이 예상되는 3건의 주연급 영화 출연, 3건의 방송 출연, 1건의 뮤직비디오, 8건의 음반, 유명 연예인은 수억 원을 지급받는다 알려진 홍보대사도 7건, 계산엔 포함하지 않은 수십 편의 드라마와 광고, 기존 출연료의 60%를 지급받는 것으로 알려진 수백 편의 재방 출연료, 잠깐 얼굴만 비춘 것으로 9억 원을 지급받기도 하는 수많은 행사까지 최소 100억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수많은 번외 수익들이 있지만 이민호 씨도 생활비도 있고 세금도 냈을 테니 이 점은 툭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득을 바탕으로 이민호 씨는 지난 2014년 논현동에 소재한 최고급 빌라인 논현 라폴리움을 약 30억 원으로 매입하였습니다. 라폴리움은 배우 장근석, 배우 이다해, 배우 최지우, 걸그룹 소녀시대 수영, 배우 정우성 등 스타 연예인들이 거주했거나 매입했던 곳으로 최첨단 보안과 경비로 외부와의 접촉을 철저히 막아주는 보안 시스템, 호화 인테리어 덕분에 연예인들이 선호한다고 알려진 곳이기도 하며 2014년엔 기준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상위 10위 안에 들어가는 초호화 빌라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두유노의 예상과는 다르게 한류스타로서 수많은 재산을 벌어들인 이민호 씨의 알려진 재산은 매우 고가의 빌라이긴 하나 라폴리움 한 채밖에 없어 신기할 정도로 알려진 재력 대비 소유한 재산은 확인되지 않았는데, 참고로 이민호 씨는 지난 2015년 한 인터뷰에서 재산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냐라는 질문에 일단 내 앞으로 된 건 집 한 채뿐이라 솔직히 대답하고 재산이나 수입은 부모님이 관리하고 계신다며 재테크 등에 대해서 생각해본 적은 없다라고 대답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민호 씨의 재력은 그가 소유한 재산으로는 확인하기 어려웠지만 반대로 이민호 씨가 타인을 위해 베푼 선행에 있어선 그의 재력에 관한 상당한 자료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우선 이민호 씨는 자신의 소득이 커지기 시작한 지난 2009년 말라리아 살충 처리 모기장을 보내기 위한 러브넷 캠페인을 시작으로 유니세프와 인연을 맺기 시작하였으며 2015년엔 네팔 지진 긴급 구호를 위해 1억 원을 기부하는 등 꾸준한 기부 활동으로 고액 기부자로 구성된 유니세프 아너스클럽 회원에도 이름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2013년 이민호 씨가 드라마 상속자들에서 입고 나온 의상을 자선경매에 내놓자 자선경매 사이트에 서버가 다운되는 기염을 보이며 이로 얻게 된 수익금을 전액 기부, 2016년 국내외 아이들을 위해 홀트 아동복지회에 5천만 원을 기부, 2017년 세계 물의 날을 맞아 유니세프에 2,500만 원을 기부, 또 2017년 학대 피해 아동들을 위해 총 5천만 원을 기부, 가장 최근인 2020년엔 코로나19 관련 성금 3억 원을 총 8개 기부기관에 전달하고 이마저도 모자르다 생각하였는지 이민호 씨는 국제구호개발 NGO 굿네이버스에 5천만 원을 또 추가로 전달해 코로나 관련 기부금만 총 3억 5천만 원을 기부하였다 보도되었습니다. 또한 이민호 씨는 지난 2014년 자신이 직접 고안해 팬들과 함께 만든 기부 플랫폼인 프로미즈를 통해 일일이 하나씩 언급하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수많은 곳에 불우한 이웃을 돕고자 적게는 수백만 원대에서 많게는 천만 원대의 기부금을 수십 회 전달하였으며, 이러한 이민호 씨를 사랑하는 팬들답게 이민호 씨의 국내 팬클럽과 중국 팬클럽 또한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만 원대의 기부금을 이민호 씨의 생일을 기념하거나 다양한 목적 등으로 전달하기도 해 스타로서 선한 영향력이 발휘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2014년 1월 외국인은 출연 자체가 힘들다는 중국 CCTV 춘완에 한국인 최초로 출연한 이민호 씨는 그가 출연한 순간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약 7억 명의 시청자들이 보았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전세계 인구의 약 10분의 1에 달하는 관심을 받으며 데뷔 15년 만에 천문학적인 재산을 소유하게 되었지만, 재테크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일이라 이에 신경을 쓰다 보면 연기에 있어 기본적인 부분을 놓칠까봐 특별한 재테크를 하지 않는다는 배우 이민호씨. 이러한 이민호씨를 조사하다 보니 어느새 두유노 머릿속엔 한 분야에서 정상의 자리에 올랐으나 재테크보다는 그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십수년째 노력하고 있는 아주 유명한 인물이 이번 자료를 조사하며 떠올랐습니다. 오늘은 어느새 데뷔 15년차를 맞이한 배우 이민호씨가 약 3년 만에 드라마 더킹 영원의 군주로 팬들 곁에 돌아오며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이 된 그의 재력과 재산에 대해 알아본 두유노의 125번째 돈에 관한 이야기, 한류스타 배우 이민호씨 편이었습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스토리 두유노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